때, 우리 말할 때도 횡격막이 사용되고 있어요.
어, 그래요?
네.
움직여요?
그렇죠, 그렇죠.
어, 어, 음,
그 횡격막 기능에 포함되어져 있어요. 그리고 삼킬 때. 그러니까 걔네들이 다 기능이 약해져 있으면은 삼키는 것도 그리고 말할 때도 좀 더 많이 힘들어지고 그리고 뭐 가래 뱉을 때잖아요.
네, 예, 예.
여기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 횡격막도 함께. 그러니까 다른 액세서리 근육도 다 같이 이용, 이게 배 근육이랑 뭐 갈비뼈 근육이랑 다 사용되어지겠지만 횡격막도 그만큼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.
아, 음, 음,
그리고 대소변 볼 때. 그리고 또, 네, 직간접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어요.
그때도 이용이 되고요. 네,
그래서 횡격막이 정말 중요하고 또 식도랑도 연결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막이 있고 식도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 구멍이 하나 뚫려져 있는데 그 구멍 사이 이렇게 지나가서 위가 이렇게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횡격막 기능이 떨어지면 역류성 식도염 생길 수 있어요.
아, 이게 조금 나이가 들면서 역류성 식도염이 심해지잖아요.
음, 음. 그렇죠.
근데 그런 이유가 있을 수 있겠네요.
예.
횡격막이 약해서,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, 응.
여러 가지, 네, 그럴 수 있죠. 충분히. 그렇죠, 그렇죠. 아무래도 그냥 일반적으로 그런 운동 하시는 분들은 횡격막도 그냥 함께 근육이랑 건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. 호흡을 꼭 하기 때문에.
음, 음,
근데 일반인들은 호흡을 그렇게 신경 써서 하지 않기 때문에.
어,
하지만 일반인들 중에서도 호흡만 좀 신경 써서 왜 그 한국 같은 데 보면 명상, 호흡 이런 거에서 그냥 명상이랑 호흡만 하시는 분들도 되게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
네네네. 어, 맞아요. 네네.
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횡격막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.
음, 특별히 큰 운동 안 하더라도 호흡만 잘 잡으면 된다.
그렇죠. 네네, 너무 좋죠.